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예배드리는 성도님들과 평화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그동안 그 잠정 폐쇄되었던 오창 호수 도서관이 지난주에 이렇게 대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을 들어가려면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야 됩니다. 만약에 스마트폰이 없으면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고 신분증을 보여주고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도서관 입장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도서관에 들어가야 거기에 내 목적이 있는데 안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목적이 그 안에 있어도 자기가 얼마나 많이 가고 싶어도 그 사람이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해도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도서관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준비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큐알코드도 준비해야 되고요. 아니면 신분증이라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천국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하고 있는데, 천국을 들어가는 것이 일면 이렇게 도서관을 들어가는 것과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 들어가는 것은 누구든지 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것이 있는 겁니다. 천국이 그렇습니다. 천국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면서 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제한이 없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제한이 없다는 것을 생각하기 쉬운 방법은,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릴 가룟 유다도 예수님 제자로 부르셨어요. 다 아시면서 그를 부르시고 그 공동체에 재정을 맡기셨다라는 겁니다. 제한이 없는 겁니다. 사람 같으면 나를 배신할 것을 아는데도 그 사람을 제자로 두고 또 중요한 돈궤를 맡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제한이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여러 번의 지적으로 몇 번이나 가룟 유다의 마음에 변화가 생기기를 주님 원하셨고, 또 유다라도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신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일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 성도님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천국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 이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잘못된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과연 천국은 어떤 곳인가? 어떤 사람들은 천국이 여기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 완전히 맞는 말은 아닙니다. 그 어떤 좋은 교회도 화목한 가정도 천국의 모양일 뿐이지 완전한 천국은 아닙니다. 내가 먹고 살만해서 누리는 만족의 천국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큰 근심이 없다고 해서 또 거기가 천국은 아닌 겁니다. 천국이 나에게 어떠한지를 알아보려면 가상의 저울을 두어서 한쪽에는 천국을 두고 다른 쪽에서는 다른 어떤 것을 올려두는 것을 통해서 내가 천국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두 주인 비유를 통해서 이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한 주인은 하나님이고 다른 한 주인은 맘몬신이라고 하는 그 물질이었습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한쪽에는 구원받아 누리는 천국의 삶이 있는 것이고 다른 한쪽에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물질들 혹은 나를 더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놓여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각자 천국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얼마나 하찮게 생각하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천국이 중요하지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나 자신도 속일 수는 있는데 우리 그것을 알지 않습니까? 진짜 천국이 나에게 중요한지 아니면 천국은 아직 먼 이야기 같아서 그렇게 말해도 말로만이라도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사는지, 거짓 믿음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거짓된 고백을 하면서 사는지 이것을 다른 사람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알아요. 천국에 대한 설교가 어떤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겠습니까? 천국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는 분들에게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천국에 대한 설교는 부담만 되는 설교가 되고 말 겁니다. 듣기에 거슬리고 전혀 현실적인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동안 우리나라에서는 강단에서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교를 안 한 적이 있습니다. 왜요? 성도님들이 불편해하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목사님들이 성도님들의 가치관이 천국에 있지 않은 걸 알면서도 그것을 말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훼방하던 그 바리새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말씀 앞에서 때로 분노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사람들이 분노했냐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 바라는 천국에 지금 나로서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불쾌했기 때문에 분노했던 거예요. 난 영생을 얻고 싶은데, 난 천국에 가고 싶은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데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천국에 나는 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분노한 겁니다. 천국에 대한 설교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으로 우리는 또 내가 천국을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던지 아니면 지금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하는 참담함을 느끼든지 하는 성도들에게 구원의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천국에 대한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아무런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저는 그분들이 심각한 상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천국 했을 때 내가 미달되는가 하는 마음, 혹은 내 가슴이 뛰는가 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근데 천국이라는 것이 내 직장 생활과 상관이 없고 내가 먹고 사는 문제와 상관이 없고 지금 공부하는 것과 상관이 없어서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진다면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 겁니다. 백화점 세일에 가슴이 뛰고 꼭 찾아가야 되잖아요. 맛집을 찾아갈 때 기대를 하지 않습니까? 어떤 제품이 품절되어서 구매하지 못하면 아쉬워하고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면 속상해하지 않습니까? 누가 내 보험 보장이 좀 부실하다 그러면 열을 올리고 찾아볼 텐데, 그런데 내 영혼에 대해서는 그렇게 반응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면 그것이 정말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 맞습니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조금도 겸손해지지 않고 사랑의 마음이 자라지 않으면 여러분, 그 죽은 마음 아닙니까? 죽은 마음 아닙니까? 세상의 것을 즐기는 데에는 굉장히 열을 올려요. 근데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을 만났다 하는 간증을 나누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제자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꼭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말씀을 알고 끝이 아닙니다. 들고 다니는 게 말씀이 아니고요, 살아내는 겁니다. 그 옛날 종교개혁 백 년 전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말씀을 너무 박해하니까 내가 말씀이 되어서 살아야 되겠다. 말씀을 외우고 말씀처럼 살고 박해를 받다 죽어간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들과 우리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말씀은 짊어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조금씩이라도 삶에 성결한 변화가 일어나고 믿음의 분량이 자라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천국을 소망하느냐? 바로 그런 성도님들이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보이시면서 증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몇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마지막 비유입니다. 우리 지난 몇 주 동안 천국에 대한 말씀을 나눴잖아요. 말씀이 아주 강력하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었는데 너희가 먼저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었다, 선택받은 백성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보내주셨지만 너희들은 그 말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 사람들을 다 잡아 죽였다. 이제 예수님까지도 그렇게 죽일 그들에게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마지막 설교인데 여전히 바리새인들은 분노해하고 있는데 유대인들 너희는 끝났다 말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왜냐하면 지금도 그 사람들은 지금도 자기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하는 그 사상에 취해 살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만약 있다면 거기는 유대인들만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은 너희 아니다 말하는 거예요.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듣지 않은 너희는 이제 택한 받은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조금 더 계속해서 보면, 그래서 잔치를 준비한 임금은 다시 사람들을 보내서 이전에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누구라도 이 초대에 응하는 사람이면 모두 잔치에 참여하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이 초대는 유대인들에게도 다시 열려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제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 아니라 청함을 받은, 초대를 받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된 겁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요, 죄인과 창녀, 세리와 이방인에게는 해당되지 않던 천국 복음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제한 없이 선포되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전에는 유대인들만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그 사람들만 천국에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들 틀렸다 말씀하시면서 이제 예수님 모든 죄인들에게, 이방인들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이 천국이 열려있게 되었다 말씀하신 겁니다. 천국으로의 부르심에는 제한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당연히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들의 역사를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같은 은혜를 하나님께 받고 살았는데 그 사람들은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자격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점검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나에게 천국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만약 성도님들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응답하고 살고 있는가, 이것을 진지하고 깊이 묵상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양팔 저울에 한쪽에 난 뭘 올려놓고 사는가? 웬만하면 천국이 더 중요한데 어느 부분에서 그게 좀 약해지는가? 유대인이 유대인인 채로 그냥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닌 것처럼, 오히려 취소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 있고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다고 해서, 세례를 받고 직분이 있다고 해서 저절로 그것이 구원에 이르게 되지는 않는 겁니다. 그런 종교의 개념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단 사이비에 있는 겁니다. 그냥 이름만 성도면 되고 직분 받으면 되고 세례를 한번 받으면 그 다음부터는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누구입니까?
멸망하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마음 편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사는 겁니다. 종교생활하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천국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만큼 우리가 종말의 때를 살고 있다고 하는 경계의 마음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노아의 가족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비가 오는 날까지도 죄를 짓고 살다가 죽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 누가 살아남습니까? 깨어 기도하던 롯의 가족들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끝까지 먹고 즐기고 마시다가 멸망당합니다. 여러분, 종말의 때도 그렇게 갑자기 다가온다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반복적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 경계하는 말씀은 세상을 즐기며 살다가 어느 날 환난을 당하겠다 하는 그 말씀인 겁니다. 내가 깨어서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있으면 저 사람들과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다. 경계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뒤쪽에 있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천사가 내게 말하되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니라.
아멘. 혼인잔치에 입을 예복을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성도가 되어서 구원받기를 소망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들으며 사는 성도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예복이 필요한 겁니다. 그 예복이 뭐냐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옳은 행실에 대한 설교가 정말 많이 있고 여러 가지 해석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것을 무엇라 말씀해 주셨냐면 심령의 가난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옳은 행실의 모든 동기와 근거는 심령의 가난함인 겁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동정을 베풀 수 있습니다. 내 이름이 높아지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나의 스펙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말씀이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심령의 가난함을 가진 그것이 동기가 되는 모든 행실을 주님 옳은 행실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혹은 하나님 존전 앞에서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았습니다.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겸손함을 가지고 신앙생활 했습니다. 누가 볼 때만 하는 그런 종교적 생활이 아니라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며 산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겸손함을 가지고 신앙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않고 오히려 저주를 받고 침뱉음을 당하면서도 순교했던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뺨을 맞으면서도 자존심이 완전히 꺾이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몸이 관통당하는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기쁨으로 자신의 삶을 드린 성도들이 우리나라 이 땅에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가고 있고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오늘도 어떤 성도들은 드릴 수 없는 중에 예배를 드리고 드릴 수 없는 중에 헌신하며 삶이 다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그 자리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 신앙의 사람들 때문에 우리 십자가 복음이 흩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증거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예복을 입고 있습니까? 청함을 받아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청함을 받아서 내가 예수님을 부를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 그런 옷을 입고 있습니까? 그런 예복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한 사람이 쫓겨남을 당하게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이 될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얼마든지 교만한 말로 자기 신앙을 포장하고 속이고 위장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 보시는 마음의 중심에 그 예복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작은 일에 충성되면 하나님은 큰 일도 맡기신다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정말로 있으시다면 먼저 작은 일부터 겸손해지시기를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늘 앞에 계신 것을 잊지 마시고 말과 행동을 조심하십시오. 정말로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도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사단에게 넘겨주지 마십시오. 나의 자존심을 내세우지 말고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도 맞는지 점검하십시오. 한번 말을 조심하는 것이 우리 천국 예복의 옷자락이 되고, 한번 감사하는 것이 옷깃이 되며, 한번 참고 겸손하게 되는 것이 옷감이 되어서 예복이 만들어지는 것을 상상해 봤습니다. 성도가 그렇게 살기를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마땅한 능력을 주시고 또 더 힘내라고 믿음의 증거들을 부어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지금 당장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나중에도 될 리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성결한 예복을 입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천국, 그 천국에 참여하게 되는 은혜로 사는 그런 믿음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름받아 이 자리에 나왔는데 주님, 우리 예복은 잘 준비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죄로 물든 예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지기를 원하오니 그 후에는 눈과 같이 희어져서 아버지 하나님의 잔치에 천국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의 우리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찬송가